오늘 다저스를 완전히 제압한 핵심 인물은 바로 이정후였습니다. 맞은편에는 리그를 장악하고 있는 에이스 야마모토와 천재적인 타격수 오타니가 있었죠. 그러나 이정후는 일본의 자랑스러운 선수들을 맞아 완벽한 승부를 펼쳐냈습니다. 그 운명적인 순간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한국 시간 유월 십사일 다저 스타디움에서 맞붙은 자이언츠와 다저스, 내셔널리그 서부 디비전의 패권을 놓고 펼쳐지는 숙명의 삼 경기 연속전이 시작됩니다. 그 거대한 시리즈를 여는 첫 번째 경기에서 모든 관심은 오로지 한 명의 선수, 바로 질풍의 아들 이정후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가 단순한 라이벌 대결을 뛰어넘어 미리 체험하는 가을 클래식으로 여겨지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현재 다저스가 사십일 승 이십팔 패로 불안한 선두를 달리고 있고 자이언츠가 사십 승 이십구 패로 겨우 한 게임 차이까지 바짝 추격한 상황이죠. 오늘 첫 경기 결과에 따라 지구 선두의 주인이 바뀔 수도 있는 정말로 피가 마르는 대결입니다. 그리고 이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자이언츠 공격진의 핵심이자 결정적 역할을 담당하는 이정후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의 타격 실력에 따라 시리즈의 운명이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이번 시리즈는 이정후와 김혜성이라는 두 한국 출신 메이저리거의 명예를 걸고 벌이는 맞대결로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김혜성이 안타깝게도 선발 명단에서 빠지면서 이제 이정후는 다저 스타디움의 모든 조명을 독차지하게 되었네요. 한편 오늘 이정후가 극복해야 할 장벽은 메이저리그를 휘어잡고 있는 괴물급 피처 야마모토 요시노부입니다. 평균 방어율 이 점 이가 보여주듯 야마모토는 현재 리그에서 가장 상대하기 힘든 투수 중 하나인데요. 단순한 한일 간의 투타 대결을 넘어서 아시아 야구계를 대표하는 최고 스타들의 자존심이 걸린 진정한 승부라고 할 수 있는 이번 경기. 과연 오늘 일본이 자랑하는 완성형 투수로 불리는 야마모토를 상대로 질풍의 아들 이정후는 어떤 승부를 보여줬을까요? 일 회 초 이정후의 첫 번째 타석, 첫 공에서 야마모토가 기습적으로 속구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에서 야마모토가 자신 있는 커브를 아래로 떨어뜨린 그 순간 이정후의 방망이가 반응합니다. 구십구 마일의 총탄 같은 타구가 좋은 방향으로 날아갔지만 아쉽게도 수비 배치에 막혀 첫 타석은 내야 땅볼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대결은 이제 겨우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타순의 아다메스가 펜스를 넘기며 첫 점수를 올렸고 자이언츠가 좋은 앞서기를 만든 후 이제 야구 애호가들의 시선은 또 다른 거물 오타니 쇼헤이에게 돌아갑니다. 이로 인해 이정후와 야마모토의 한일 투타 대결에 더해 이정후와 오타니라는 한일 타격수 대결이라는 새로운 볼거리가 생겨납니다. 마운드에서는 로건 웹이 오타니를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처리하며 이닝을 실점 없이 마감합니다. 첫 대결은 무득점, 그리고 삼 회 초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타석이 등장합니다. 이정후가 어떻게 야마모토를 흔들어 놓았는지, 그리고 그 연쇄 반응이 어떻게 다저스에게 끔찍한 최대 위기로 번져갔는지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에도 야마모토는 첫 구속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으며 유리하게 출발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전혀 동요하지 않았죠. 두 번째 구 몸쪽 높은 볼, 세 번째 구 땅으로 가라앉는 스플리터. 이정후는 모든 함정을 꿰뚫어보고 있다는 듯 꿈쩍하지 않고 걸러내며 카운트를 뒤집습니다. 당황한 야마모토가 네 번째 구 바깥쪽 경계선에 완벽하게 컨트롤된 볼을 던졌지만 이정후는 이것도 컷해내며 쉽게 물러나지 않겠다는 압박을 줍니다. 결국 승부는 풀카운트 상황, 투구수가 많아진 야마모토의 표정이 눈에 띄게 굳어집니다. 이런 컨택 능력과 볼 판별력을 가진 상대에게 더 이상 던질 곳이 없어진 것이죠. 결국 야마모토가 항복합니다. 포수가 원한 낮은 코스와는 완전히 다른 바깥쪽 높은 곳으로 빠져나가는 볼. 이정후가 끈질긴 심리전과 볼 판별력으로 얻어낸 전략적 성과 볼넷이었습니다. 비록 히트는 아니지만 선두타자로서 임무를 완수한 것이죠. 그리고 이정후가 만들어낸 이 작은 틈새는 다저스 투수진의 무너짐을 야기했습니다. 이정후와의 신경전에서 침착함을 잃은 야마모토. 결국 후속 타자 라모스와 플로레스에게 계속해서 볼넷을 내주며 순간적으로 만루 상황의 위험을 만들어냅니다. 투수 코치가 올라와서 그를 달래려 했지만 이미 투구 리듬이 깨진 상태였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의 출발점이었던 이정후의 출루는 다저스에게는 최악의 결말로 이어집니다. 제이씨 슈미츠가 흔들리는 야마모토를 상대로 만루 장외 홈런을 날리며 점수 오 대 일. 이정후가 일으킨 거대한 물결이 경기 전반을 휩쓸어버린 순간입니다. 한편 이날 오타니는 타석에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삼 회 말 내야 땅볼, 그리고 육 회 말에는 보는 삼진으로 물러나며 이번 경기에서는 좀처럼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정후, 칠 회 초 이전 타석과는 다르게 적극적인 첫 구 공격으로 상대방의 빈틈을 노려봤으나 아쉽게도 유격수 쪽 땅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이 긴장한 팔 회 초, 이정후의 실력이 드러나는 타석이 찾아옵니다. 만루가 아닌 상황에서 다저스 마운드에는 이정후를 잡으려고 올라온 왼손 강속구 투수 저스틴 로블레스키. 첫 구부터 구십육 마일의 싱커가 이정후의 어깨 높이로 위험하게 날아들지만 이정후는 놀라운 반응 속도로 피하며 오히려 투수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그런데 이어진 두 번째 구에서 명백히 존을 벗어난 스트라이크 판정이 나옵니다. 현지 해설진도 고개를 흔들 정도로 이해하기 힘든 판정으로 카운트 하나를 억울하게 빼앗긴 이정후. 이어진 세 번째 구 바깥쪽 유혹구에 헛스윙하며 카운트는 일에서 이. 이제 투수는 마음대로 강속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됐고 타자는 불리한 존에 들어오는 볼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여기서부터 진짜 싸움을 펼칩니다. 네 번째 구 구십팔 마일, 다섯 번째 구 구십구 마일의 초고속구가 몸쪽과 중앙으로 날아들지만 경이로운 집중도와 컨택 실력으로 모두 쳐내며 버텨냅니다. 이번 타석은 투수뿐만 아니라 불공정한 판정과도 맞서야 하기에 더욱 힘든 상황인데요. 결국 여섯 번째 구 높은 슬라이더를 맞춘 타구가 땅볼이 되며 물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대로 끝날 이정후가 아니겠죠. 이제는 자신의 글러브로 경기를 마무리할 순서인 구 회 말 점수 육 대 이, 자이언츠의 승부가 확실해진 상황. 무사 일 루 타석에는 이날 김혜성 대신 선발 출장한 토미 에드먼. 그의 타구가 중앙 방향으로 길게 뻗어나갑니다. 하지만 질풍의 아들이 담당하는 구역을 벗어날 수는 없었죠. 이정후는 여유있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합니다. 그런데 이 평범한 플라이볼 하나에 다저스 팬들의 불만은 상당히 달랐는데요. 삼 타수 무히트로 조용했던 에드먼의 모습을 보며 최근 뜨거운 타격폼을 보여줬던 김혜성이 생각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이날 삼 타수 무히트로 타율이 이 할 사 푼 육 리까지 하락한 토미 에드먼의 침묵은 벤치에 앉아있던 한 선수의 이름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바로 사 할에 근접하는 경이로운 타격 감각을 보여주던 김혜성이었죠. 결국 로버츠 감독의 이해하기 어려운 선수 운용에 대한 팬들의 의구심과 원성은 들불처럼 퍼져나갔고 마침내 김혜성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오늘 경기는 패배하라 는 극단적인 반응까지 터져나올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 바람 그대로 최종 점수 육 대 이 자이언츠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로써 자이언츠는 숙적 다저스를 그들의 홈구장에서 격파하고 마침내 내셔널리그 서부 디비전 공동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벌어진 한일 간의 투타 대결 역시 이정후의 승리로 종료됐습니다. 사 타수 무히트로 조용했던 오타니와 달리 이정후는 비록 안타는 없었지만 결정적인 볼넷으로 만루 홈런의 발판을 만들며 팀 승리의 설계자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물론 오타니가 야구 역사에 기록될 위대한 선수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패배가 그의 위상을 흔드는 것 또한 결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을 계기로 다저스와 자이언츠의 격돌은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됐습니다. 바로 이정후와 오타니, 아시아를 대표하는 두 슈퍼스타가 지금부터 펼쳐낼 흥미로운 라이벌 스토리의 서막이 올랐다는 것입니다. 오타니와 이정후 두 선수가 보여줄 다음 승부는 또 어떤 명장면을 연출할지 전 세계 야구 애호가들의 시선은 벌써부터 다음 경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다저스와 자이언츠의 시리즈 이 차전은 한국 시간 유월 십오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열립니다. 내일도 지속될 이정후의 빛나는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